우리가 걷는 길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면 우리의 발걸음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어쩌다 비틀거려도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니 넘어지지 않는다. 한 해의 끝달 12월 지나온 시간들을 되짚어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저 감사합니다. 우리의 열심과 수고, 노력과 헌신 가운데 진정 주님을 위한 것들은 얼마나 있었는지 되돌아보니 부끄럽고 염치 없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켜주시고 보듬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방탕한 세상의 정욕에 스스로 높아지려는 교만과 아집에 영의 눈을 가리우는 어두운 죄의 파도에 그리고 애인을 탄 상심의 파도에 시시때때로 출렁거렸습니다. 그럴 때마다 헛되고 거친 풍랑 앞에 떠내려가지 않도록 우리 손 꼭 붙잡아 주셔서 이겨내고 버텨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기쁨과 감사, 불평과 탄식의 순간까지 그 모든 시간 속에 함께 계셨고 우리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힘주신 아버지, 주님의 사랑 아니었던 때가 없고 은혜 아닌 게 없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늘 이렇게 언제나 넘치는 자비와 긍휼하심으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악한 세상과 더해가는 코로나 위기와 지탄받아 마땅한 우리의 신앙과 교회에 주님의 은혜를 또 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그 능력의 이름으로 회개의 영, 치유의 영, 회복의 영을 더하셔서 위기와 환난을 벗어날 지혜와 힘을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흔들리고 넘어지기 쉬운 우리들 각자, 우리의 자녀들, 우리들 가정, 우리들 교회, 이 나라와 세상의 연약함을 주님께 의탁드리니 긍휼하심으로 덮어주시고 자비롭고 그 강하신 오른팔로 지켜보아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 구유까지 낮아지신 겸손과 십자가까지 걸어오신 순종으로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아멘.